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박재범입니다. 뜨거운 날씨도 코로나도 이겨내고 선수들이 그라운드에 섰습니다. 이천이십 KUSF 대학야구 U-리그 오늘은 진해로 왔습니다. D조 두 경기를 보내드릴 텐데요. 치열한 라이벌 매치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내드릴 첫 경기 대구 라이벌 두 학교입니다. 영남대학교, 계명대학교 두 팀의 맞대결로 출발하겠습니다. 진해 공설야구장에서 백승훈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영남대학교의 라인업 먼저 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타순입니다. 일 번 유격수 이상훈, 이 번 이루수 김민서, 삼 번 좌익수 한금조, 사 번 일루수 김상휘, 오 번 중견수 나승민, 육 번 우익수 백윤성, 그리고 칠 번 지명타자 최상균, 팔 번 포수 윤준석, 그리고 구 번은 삼루수 김준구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요. 오늘 선발 투수는 정주원 선수입니다. 자, 계명대학교의 오늘 수비 라인업입니다. 오늘 포수 안현민 선수, 그리고 일루수 신재혁, 이루수 김재국, 삼루수 이해찬, 유격수 송진우, 좌익수 김기조, 중견수 조성환, 우익수 김민성 선수까지 포진이 되어 있고요. 오늘 선발 투수는 박인범 선수가 출발을 하겠습니다. 박인범 선수가 올라오고 있는데 사 학년으로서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줘야 되는 선수입니다.
네.
네, 방어율 이 점 이오, 그리고 경기는 올 시즌 이번 두 경기 중에 한 경기만 나왔고요. 초구 스트라이크.
어, 확실히 초구부터 어, 본인이 가장 자신 있는 제구력, 직구로 스트라이크를 잡아냈어요.
예. 자, 밀어친 공 좌익수 방면에 결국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일 번 타자 이상훈 안타로 출루합니다. 초구입니다. 주자 뛰고 이 루에 송구, 이 루에서 세이프 선언됩니다. 예, 일 루 견제가 계속 있었는데도요.
그렇죠. 예.
이겨냈어요. 번트 됩니다. 일 루수 잡아서 일 루 쪽으로 뿌립니다.
치는 어, 쳐서 좋은 어, 안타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크다는 거죠.
예, 삼 루 강습, 삼 루 홈으로 뿌립니다.
예.
자, 삼 루자 걸렸어요. 자, 포수가 달려오면서 다시 삼 루 주자, 삼 루. 자, 오, 넘어졌는데요. 자, 아웃 선언됐습니다.
일단 삼 루에 공이 가면서 어, 이상훈 선수가 홈으로 뛰고 거기에서 또 아웃 카운트를
네, 박인범.
아, 결국 몸에 맞는 볼로 걸어 나갑니다. 더 급한데요. 결국 공 빠지면서 볼넷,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받아쳤어요. 중견수 방면, 중견수가 앞으로 나오면서 잡아냅니다. 잘루말루 위기 넘기는 계명대학교 박인범. 자, 일 회 말 계명대학교 공격으로 이제 들어갈 텐데요. 계명대학교의 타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유격수 홍진우, 이 번 이루수 김재국, 삼 번 좌익수 김기조, 사 번 중견수 조성환, 오 번 우익수 김민성, 육 번 지명타자 김소윤, 칠 번 일루수 신재혁, 팔 번 포수 안현빈, 구 번 삼루수 이해찬 선수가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영남대학교 선발 투수는 정주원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정주원 선수가 팀을 책임져야 될 그런 선수입니다.
네, 정주환 선수도 사 학년이고요.
예, 이번 시즌 두 경기 나와서 팔 점 이 이닝, 어, 지금 어, D조 선수들 가운데 가장 많은 이닝을 던지고 있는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받아친 공 먹혔어요. 이루수 달려오면서 일 루에 아웃입니다. 이루수 땅볼 아웃. 투투 피치 받아쳤어요. 중견수가 콜을 합니다. 중견수 달려오면서 중견수가 포구해냅니다.
공 끝에 무브먼트도 좋고요.
자, 일 루자 이 루 뜁니다. 이 루에 송구, 이 루 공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삼 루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이 루 도루 성공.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삼진으로 물러나는 조성환. 삼 타수 무안타지만 출루율이 오 할이에요.
네, 그만큼 어, 출루율이 좋다는 거죠.
네.
네. 아,
어우, 몸에 맞고 맙니다. 자, 박인범 선수는 일 회, 그러니까 일 이닝만 던지고 물러나겠습니다.
김지훈 선수는 일 학년이고요. 백팔십에 구십오 킬로그램 글로벌 선진고등학교를 나온 그런 어, 투수입니다.
박힌 투수의 초구 스윙. 자, 이 루 뜁니다. 이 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자, 이번에는 송구가 아주 잘 갔습니다.
지금은 이제 사인이 엔드런, 히트 앤드런 사인이 나왔어요. 그리고 공이 좀 높았고 어, 공이 높은 높았기 때문에 또 어, 빨리 어, 안현빈 선수가 공을 던질 수 있는 만들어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윤수덕 친타구 삼 루수 잡아서 일 루에 길게 뿌립니다. 원바운드 정확하게 송구 아웃.
주심이잖아요.
네, 잘 맞췄습니다. 우익수 방면, 우익수 앞에 떨어지지 않다. 우익수가 놓쳤는데요. 자, 이번에 우익수 방면에 안타인데 우익수 김민성 선수가 놓쳤는데 이 사 이회 주자가 출루했습니다. 다시 일 번 타자 이상훈 타석입니다. 초구 공략. 자, 좌중간 쪽, 하지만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좌익수 잡아내면서 아웃. 쓰리아웃, 잔루 일 루.
잡으면서 글러브를 맞고 좀 앞으로 튀어나갔죠.
자, 타석에서 스윙 허치입니다. 삼진으로 물러나가는 김민성 선수입니다.
다 적었잖아요, 아마추어는 프로보다.
예.
거기서 이제 체력 관리에 그런 부분들이
자, 삼루수 먹혀서 달려오면서 송구, 악송구가 나옵니다. 악송구가 나오면서 일 루 살아나는 김수윤.
어, 비율을 보여주는 피칭을 하고 있어요.
자, 빗맞았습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연속 주자 출루로 바뀌었습니다. 초구 공략 삼 루 강습. 자, 이게 굴절되면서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일 루자는 삼 루까지 갑니다. 삼 루 강습 안타 득점이 됩니다.
스팟에 정확하게 맞았고 그 공이 사실 잡기 쉽지 않은 그런 어, 바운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이 몸에 맞고 어, 외야로 빠지면서 이 루 주자가 충분히 여유 있게 어, 홈으로 들어올 수 있었고 일 루 주자까지 어, 삼 루가 삼 루로 갔고요. 또 차, 타자 주자는 일 루까지 가는 그런 어, 상황이 나왔습니다.
예,
때문에 오히려 이제 어, 역으로 변화구를 던졌어요.
그렇습니다.
지금도 아,
자, 이번에도 이게가 뭐 크게 잘 맞은 어, 타구도 있었습니다만 아, 스윙이에요. 삼진 투아웃을 만듭니다.
들 압도하고 있어요.
자, 방망이 끝에 맞았는데요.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삼 루자 홈인, 일 루자 이 루까지 갑니다. 한 점 더 추가하는 계명대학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어요. 이 루 이 루에 던져놓으면서 아웃됩니다.
공을 던져줬고
자, 일 루자 이 루 뜁니다. 아, 포수공이 중견수 쪽으로 가버리고 맙니다.
방법들이 아, 더블 스틸.
아, 더블 스틸이에요.
네.
네, 데뷔하지 못했던 계명대학교 배터리입니다.
당연히 본인의 이제 판단, 본인의 타격 폼 이런 부분들도 생각을 하겠죠. 당연히 타격 부분도 생각하겠지만
다시 지금 볼만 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볼 네 개, 투피치를 만들었습니다. 다섯 번째 공 스트라이크 아웃 루킹 삼진. 자, 기다리고 있었는데 한복판으로 들어오고 말았습니다.
자, 지금은 조금 아쉬운 어, 백윤성 선수의 타격이에요. 이제.
스트라이크 아웃 이닝 종료. 위기를 삼진으로 돌려 세웁니다. 잘루 말루가 다시 한번 나왔던 영남대학교의 삼 회 초 공격이었습니다. 이상의 투구수를 기록했던 정주원, 삼 회는 투구수가 확 줄어져 있습니다. 높게 떴어요. 자, 일루수 일루수 김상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삼 자 범퇴 깔끔하게 이닝을 종료하는 영남대학교입니다.
타석의 팔 번 윤준석 첫 타석은 삼 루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아, 좋네요.
야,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 삼진 하나 추가 김지훈.
깔려왔고요.
예. 바깥쪽에 방망이가 나가면서 삼진, 연속 삼진.
선수가 야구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다, 없다 이야기가 나오죠.
그 정도군요.
예.
네. 자, 일루수가 달려오면서 일루수가 잡아냈습니다. 일루수 진재혁. 이렇게 쓰리아웃 깔끔하게 잘 처리를 해줬습니다. 유격수 옆에 스쳐갑니다. 중전 안타. 이번에도 초구 공략이에요.
네.
다시 주자 뜁니다. 일 루 주자 이 루에서 아웃이에요. 오호.
아,
자, 이번에 슬라이딩을 하면서 좀 뭔가 좀 상황이 생긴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느린 그림을 이제 다시 한번.
예.
자, 그렇죠.
자, 이 장면이죠.
지금은 공이 많이 떴어요. 그리고 슬라이딩을 했는데, 아, 지금은 김민서 선수 <laughs> 굉장히 센스 있는 플레이예요.
<laughs>
끝까지 아, 저런 부분들을 조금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슬라이딩을 하고 난 후에 아, 밀릴 수 있거든요.
예. 자, 툭 갖다 댄 공 일루수 잡아서 본인이 직접 베이스 테이크 아웃 됩니다.
또 스트라이크 두 개를 만들어 난 후에 지금 볼 세 개를 연속 던졌잖아요. 자, 이런 부분이에요.
예. 자, 주자 뜁니다. 이 루까지 이 루에서 공 다시 뒤로 빠졌어요. 삼 루 갑니까? 삼 루까지 갑니다. 삼 루까지 슬라이딩 세이프.
상황이 못 됐어요. 네.
자, 우중간 완전히 가릅니다. 삼 루자 여유있게 오민 타자는 일 루 돌아서 이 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 루타 일 타점 영남대학교 드디어 따라가는 점수를 만들어냅니다. 자, 그동안 영남대가 어, 잔루가 많았거든요.
네.
예,
김상희 선수가 삼 학년인데 경북 전국체전 예선전에서 사이클링 히트를 쳤던 그런 선수예요. 예.
그랬군요.
컨택도 있고 파워도 있고 어, 그런 선수고 대구 상원고를 졸업한 그런 선수입니다.
사 번 타자 역할을 이번에는 톡톡히 해냈습니다. 그 기록처럼 두 경기 중에 한 경기 나왔고요.
그렇죠. 예.
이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주자 뛰어요. 아, 포수가 판단을 못했군요. 주자 모두 살았습니다. 더블 스틸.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이에요. 삼진으로 물러나는 백윤성. 자, 이 루 삼 루 어, 준비는 다 돼 있었는데 백윤성 선수가 살짝 놓치고 말았습니다. 변화구.
지금도 이제 스탠딩 삼진을 먹었는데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는 조금 존을 좀 크게 봐야 돼요.
예.
그래야지만 빠른 공은 시간적으로 맞지 않거든요. 예.
그렇군요. 바깥쪽 또 한 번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삼진으로 위기를 넘어가는 계명대학교입니다. 영남대학교 또 한 번 잔루 하지만 한 점을 보태는데 만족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 회 말 계명대 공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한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자, 밀어친 타구 우익수가 뒤로 갑니다. 우익수가 뒤로 가면서 잡지 못합니다. 우익수 키 넘긴 안타. 자, 홍진우는 이 루까지 안착. 이 루타.
자, 지금은
타석의 김재국. 자, 번트인데요. 떴어요. 삼 루수가 잡아내는군요. 번트 실패. 원아웃.
자, 지금
자, 밀어치고 이 루수 강습 일 루에 아웃입니다. 이 루수 김민서의 멋진 수비.
공이었잖아요.
네.
네. 아,
이번엔 스트라이크 아웃이에요. 삼진으로 이닝을 종료시키는 정주원. 세 타자 연속 삼진으로 이닝을 종료합니다. 마운드는 세 번째 투수 조민수 선수가 올라와 있는 계명대학교입니다. 타석의 팔 번 윤준석부터 시작합니다. 중견수 쪽 이 루 스키를 넘깁니다. 뚝 떨어지는 안타.
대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일 루 쪽으로 냈어요. 투수가 잡아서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일 사 이 루 잘 쳤어요. 페어입니다. 페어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홈인. 타자는 이 루까지 달려갑니다. 자, 깊숙한 곳에 떨어진 이 루타. 그리고 동점타를 만들어냅니다. 이상훈 일 타점 이 루타. 자,
자, 오늘 타격에 맞은 중에 어, 가장 잘 쳤던 타격은 이제 김상희 삼 번 타자, 아, 사 번 타자의 어, 타구였고, 그
득점하고 있는 영남대학교 이 대 이 동점. 그리고 찬스는 계속 이어집니다. 볼이고요. 어, 지금 경기장이 사, 갑자기 좀 시끄러웠어요. 보크인가요?
네, 지금은 피차 보크라는 그런 어, 심판의 판정이었어요.
네.
자, 홀딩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 다시 한번 보시면
네. 자, 이 장면인데요.
네, 홀딩을 한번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중 동작이 됐다라고 지금 어, 어필을 하는 거죠.
네. 타석에 이 번 김민서. 아, 공 빠졌어요. 공 빠지면서 삼 루 주자 이상훈 여유있게 홈인. 역전 성공하는 영남대학교입니다. 자, 피처 보크가 나온 다음에 흔들렸어요.
그렇죠. 네.
김민서 받아쳤어요. 중견수 뒤로 갑니다. 중견수가 뒤로 가면서 잡아냅니다. 없이 한금조 타석으로 이어집니다.
어.
오우! 계명대학교 세 번째 투수 주자 뜁니다. 이 루 송구 이 루에서 세이프 선언됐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삼 루수 점프해서 잡았고요. 일 루에 송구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이닝 종료. 하지만 영남대학교는 두 점을 보태면서 역전에 성공하는 육 회 초였습니다. 조정을, 조절을 잘했습니다.
네.
초구 공략 삼 루 강습 빠지는군요. 초구 안타 만들어내는 김민성.
자, 번트. 자, 일 루 잡아서 삼 루 던지지 못하고 일 루에 던집니다. 일 루에 아웃. 보내기 번트 성공합니다. 초구 받아치고 삼 루 다이빙 캐치, 그리고 더블 아웃이에요. 그림 같은 장면이 나왔습니다. 아, 멋진 장면입니다. 자, 멋진 장면으로 이닝을 종료시키는 영남대학교. 자, 이 장면이죠. 자, 삼 루 직선타였는데 김민서 선수가 그걸 잡아내고 베이스까지 찍으면서 더블아웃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어, 계명대, 계명대가 <laughs> 정말 아쉬워하죠.
<laughs> 쓰러지는데요. 예.
네, 왜냐면 모든 걸 눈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자, 맞춰 나갔습니다. 중견수가 손을 들었고 우익수와 중견수 두 선수가 부딪혔습니다만, 자, 심판의 시그널을 봐야죠. 아웃이에요. 아웃입니다. 백윤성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먹혔어요. 삼 루 달려오면서 건져올려서 일 루에 송구 아웃입니다. 자, 멋진 수비 이해찬 선수입니다. 자, 그것도 이겨내야 될 텐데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받아쳤습니다. 하지만 좌익수 잡아냈어요. 좌익수의 슈퍼 캐치로 이닝이 종료됩니다. 멋진 수비가 계속 이어지는 진해 공설야구장입니다. 칠 회 말로 가겠습니다. 진해입니다. 볼 수가 없네요. 자, 이번에는 잘 맞췄는데 좌익수가 끝까지 다이빙하면서 이닝을 종료시키는 모습이었습니다.
확신이 있어야 돼요. 예, 도망가는 피칭보다는 정면 승부를 해야 되죠.
네. 자, 정면 승부를 했어요. 스트라이크 아웃!
아, 좋네요.
삼진으로 투아웃을 만듭니다.
쓰리 앤 투에서
습니다. 최현빈 선수 어, 시즌 오늘 어, 이번 시즌 한 경기 나왔고요. 오 점 일 이닝 동안 첫 타자를 상대하고 있습니다. 원바운드 볼 주자 뜁니다. 이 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는 좌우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 스윙이에요. 자, 낫아웃 상태 일 루의 송구. 이렇게 이닝이 종료됩니다. 구원 투수 최현빈이 팀을 구해냈습니다. 하면서 방어율은 구 점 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야구로서는 유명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우, 강한 볼인데요.
아,
아주 강력하게 맞았어요.
지금은 아플 것 같아요.
자, 몸에 맞는 볼로 일 루에 출루한 윤준석 포수고요. 자, 박민승 선수로 이어집니다. 박민승 선수가 어, 대신 이 루수로 들어왔었어요. 자, 번트 보내기 번트 일 루에 아웃입니다. 주자가 많으면 실점이 대량 실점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자, 중견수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뒤로 뒤로 가면서 잡아냈습니다. 이 루자 삼 루까지 가지 못합니다. 투아웃. 삼 구. 자, 높게 떴어요. 좌익수가 이동, 김기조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이렇게 이닝 종료됩니다. 잔루 일, 이 루.
어, 그런 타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네.
이번엔 스윙 삼진.
그렇죠. 카운트가 잡는 느린 지금 같은 변화구.
오, 자, 이 루에서 아웃이에요. 이 루에서 아웃. 이닝 종료됩니다. 지금까지 영남대가 한 점 앞서 있습니다. 자, 마지막 이 루에서 아웃되는 장면인데 지금 포수가 던진 공이 최현빈 선수 맞을 뻔했어요.
아하.
자, 이 루에서 아웃되는 장면. 자, 삼 루수 쪽 삼 루수 잡았습니다. 일 루에 아웃됩니다. 선수인데요.
네.
이번 공은 또 어떨까요? 이번 공도 볼입니다. 지켜보죠. 원볼이었습니다. 초구는. 자, 주자 뜁니다. 이 루로 이 루에서 공이 옆으로 빠지면서 삼 루까지 달려봅니다. 삼 루까지 삼 루까지 훔치는 나승민. 타석 대타로 나와서 볼넷으로 나갔군요. 잘 쳤어요. 그대로 가릅니다. 우중간 완전히 가르는 타구. 삼 루전 여유있게 오민. 자, 장광석 계속 달립니다. 달립니다. 삼 루까지 갑니다. 삼 루까지 공 송구 삼 루에서 아웃이에요. 삼 루에서 아웃. 삼 루에서 아웃. 하지만 한 점을 더 보태는 득점을 만들어준 장광석 선수입니다.
판단을 해요. 그러면 심판 입장에서는
화가 나나요? 자, 유격수 땅볼. 유격 성진우 일 루에 송구. 아, 공이 빠졌어요. 자, 공이 빠지면서 타자 이 루까지 갑니다.
왔습니다.
예. 자, 갖다 맞췄는데요. 우익수와 중견수가 같이 달려갑니다. 우익수, 우익수가 잡으면서 이닝 종료. 더 이상의 실점은 없었습니다만.
뭐, 어, 구 회까지 동점으로 가면 무승부로 되는 거죠.
예. 자, 좌익수가 뒤로 갑니다. 좌익수가 하지만 워닝 트랙 앞에서 잡아냅니다. 볼을 잡고 던져주지 않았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중견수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잡아냈어요. 중견수 경기를 끝내는 슈퍼 캐치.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중견수 나승민 마지막에 멋진 플레이로 팀의 승리를 챙겨가는 모습입니다. 상당히 좋아하네요.
네, 어, 결국에.